만 원에 판매합니다. 신발 10,000원.
아, 카메라 오셨네.
좋아요, 좋아요. 보물 여기요. 아니, 네.
주시는 거예요? 감사합니다.
보물 못 찾았으니까. 내가 대신 찾아준 거야.
하나, 둘, 셋. 혹시 이거 덤이에요. 오, 딱. 덤이에요. 알았죠?
아니야, 내가
들어.
또 어떤 게 제일 재밌으셨어요?
뜻이요.
오늘 행사 하시면서 어떠셨어요?
재밌었어요.
다시 하고 싶으신 거 있으세요?
보물찾기.
보물찾기? 보물찾기가 제일 재밌으셨어요?
네.
오늘 행사하시고 어떤 게 제일 재밌으셨어요?
보물찾기 재밌고요. 노래 잘하 좋았었어요.
무슨 노래 불렀어요?
한장에.
네, 앞으로도 더 하고 싶은 거?
내년에 노래 부를 거예요. 선생님도 보물찾기 해주고 잘해주고 재밌게 선생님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하트.
오늘 어떤 게 제일 재밌으셨어요?
네, 노래 부르는 것도 재밌었고요. 보물찾기도 재밌었고 게임할 때도 먹는 것도 좀 재밌었고 준비해 주셔서 감사해주고 고맙고 괜찮아요. 네. 다음부터 또 했었으면 좋겠습니다.
서재 갔어요?
그런 것 같아요.
네, 갔어요? 아픈 게 바꿔봐.